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네, 뭐 하고 계시죠?
여전히 반도체를 빨고 있습니다. 한 달 내내 빨고 있고요. 아직도 배터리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한 달 전 방송을 보고서 늦지 않았으니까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반도체에 갈아타도 늦지 않았다. 그럼 배터리는 과연 언제 오르냐? 일월 중순 이후에 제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맞는지 안 맞는지는 그때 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수익 인증을 할 건데요. 시월 달에 제가 한 사천 정도 중장기 보유 종목들은 좀 잘라냈잖아요. 단타 계좌에 남아있는 중장기 종목들은 거의 다 정리가 됐고, 그래서 사천 정도 손해 봤었던 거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부터 지금 십이월 십사일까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복구를 했습니다. 다날, 뭐 동양 이엠피 이런 중장기 보유 종목들도 다 잘라냈고요. 십일월 일일에 데브시스터즈 게임주까지 정리를 하면서 제 단타 계좌 이제는 중장기 종목이 없습니다. 기존에 사실은 좀 정리를 하고 싶었었는데 계좌 분리가 좀 안 돼서 신용융자를 쓰다 보니까 좀 그런 일들이 있어서 현재까지 정리가 안 됐고, 보면은 십일월 일일부터 살짝 볼게요. 제이와이피, 에스엠 같은 엔터주들도 있지만 에이엘티 같은 반도체 관련된 주들, 퀄리타스 반도체도 반도체죠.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역사적 신고가가 또 나온 종목이고, 실적주들과 반도체주들이 좀 많았다, 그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코프로 상한가 간날 제가 분명히 잘라내고 반도체 쪽으로 갈아타라는 말씀 드렸었고, 그 이후에도 에이치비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씨엑스엘까지 또 반도체의 새로운 테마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고요. 여전히 내년에도 반도체가 강세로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에스엠도 있고 포스코인터내셔널도 이날은 그냥 짧게 정찰병 보낸 것만 정리를 했고요. 또 하나마이크론도 반도체, 에이엘티 또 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도 반도체 전공정, 칩셋미디어도 반도체. 주식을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부분 실적주입니다. 실적주도 충분히 저는 직장인 단타 스윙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윌비스도 반도체, 텔레칩스도 반도체, 인텔플럭스도 반도체고요. 이 당시에는 on-device 에이아이 관련된 주들이 또 십일월 말에 엄청난 급등을 또 했었기 때문에 그때는 주로 그런 종목들을 매매를 했고요. 삼분의 이 정도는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뭐 화장품주라든지 그때그때 맞는 종목을 제가 선별해서 매수 매도방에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수익이 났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도 제가 굉장히 추천을 여러 번 했었던, 열 번 이상 추천했던 종목이고요. 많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고, 배터리 에코프로 차트를 잠깐 봐볼까요? 이날이죠. 제가 방송했었던 게 상한가 다음 날인 십일월 칠일, 그때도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정리하고 나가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그래서 현재 육십일만 원. 배터리 중에서 차트가 괜찮은 건 에코프로 비엠하고 엘엔에프 정도밖에 없어요. 거기다 심지어 대주주 양도세 완화 이슈가 내년으로 넘어갈 것 같다는 악재가 어제 발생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배터리 쪽에 악재다. 왜냐면 배터리 고점에 물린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분들이 십억 이상 대주주들이 많겠죠, 당연히. 특히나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이런 종목에는 많은 분들이 큰 돈을 투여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잘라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현재 답답한 상황이다. 반면 거기에 비해서 에이치비엠, 한미반도체는 여전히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고요. 올해 여섯 배 올랐고, 하나마이크론도 올해 네 배 오르고 나서 현재 건강한 조정, 저점 깨지 않는 조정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on-device 에이아이 섹터도 많이 추천했었던 칩셋 미디어 같은 경우도 추천 방송을 했었던 십일월 이후로만 봐도 이만 원에서 삼만 사천구백 원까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도 지난주에 추천했던 종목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텔레칩스 같은 경우도 십일월 달에 추천을 많이 했었죠. 그러고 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재료가 뜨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에이치피에스도 반도체 실적주로 워낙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이 횡보 구간에 추천을 드렸었고, 신고가가 나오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십 퍼센트 정도 삼 주 사이에 급등을 했습니다. 어제 드디어 발생한 CXL 재료라고 해서 컴퓨터 관련된 재료인데, 네오셈 같은 경우는 매수매도방 장전 추천 종목이었고요. 장초에 상한가가 나왔었고, 오킨스전자는 이틀 연속 상한가가 나왔고요. 이것도 역시나 반도체 업종. 코리안 서키트 같은 경우도 어제 종가 매수 추천 종목이었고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냈고요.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매수매도방에 직접 들어가서 검색을 해볼게요. 다섯 시간 전 공지라고 써있죠. 십이월 십삼일 코리안 서키트가 종가 종목, 그 다음에 테마주에 네오셈과 퀄리타스 반도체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제가 공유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코리안 서키트 같은 경우는 어제 종가로 제가 선정했었던 종목이고요. 제가 잘못 썼네요. 십이월 십삼일인데 종가 종목 코리안 서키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면서 장초에 수익 낸 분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굉장히 좋고요. 배터리와 반도체의 차이점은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성장성은 있는 거는 부인할 수는 없는데, 테슬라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드렸었잖아요. 테슬라가 어제도 배터리에 대한 화재 사고가 또 발생을 했었고 리콜도 발생을 했었죠. 그렇게 악재가 계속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급등하기 전까진 배터리가 정상적인 상승을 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올해 특히나 비정상적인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매물대를 소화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실적이 바로 찍히는 종목들이 현재도 숫자가 찍히는 실적주들이 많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업종이 어쨌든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물론 많이 오른 것들이 고점 대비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배터리처럼 폭락은 한 분 동안은 나오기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씨엑스엘이라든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든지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심으로 보시면 되고, 이 종목들이 당연히 고점인 건 맞죠. 지금 들어가기가 좀 겁난다 이런 분들은 정배열 초입에 있는 순환매 종목들, 오스킨전자 같은 경우도 보면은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었던 종목이에요. 그러다가 반도체들 중에서 못 오른 것들이 어제 이제 재료가 발생하면서 오른 것들이거든요. 대덕전자, 심텍, 코리안서키트 다 반도체인데도 불구하고 올해는 하락을 많이 했었어요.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년에는 당연히 흑자 전환하는 곳들도 있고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사기에도 괜찮은 가격대다. 반도체에 못 오른 종목들을 보시거나 대장주들 중에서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조금씩 분할 매수에 가면은 내년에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인데 크리스마스 랠리는 아니더라도 분명히 일월 달에는 최소한 대주주 양도세 이슈로 인해서 투매가 나왔었던 것들을 당연히 일월 초에 다시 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월 장은 기본적으로 뭐 상승장이기 때문에 일월 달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